여러분, 형광등에서 나오는 하얀 빛은 사실 수많은 색의 빛이 합쳐진 것이라는 걸 아시나요? 빛을 분산시키는 광학기기인 프리즘에 형광등의 빛이 통과하면 파장에 따라 여러 색깔로 갈라집니다. 즉, 빛은 여러 파장의 빛이 합쳐져 있는데 파장에 따른 상분의 분포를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이제 스펙트럼을 얻게 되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스펙트럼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분광기입니다. 분광기는 빛을 파장에 따라 분리시키는 장치예요. 말이 조금 어렵죠? 이걸 쉽게 설명하자면 물질이 방출 또는 흡수하는 빛의 스펙트럼을 계측하는 장치라는 뜻이에요. 분광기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망원경에서 모아진 광선은 초점면에 맺히고 초점면을 지나면 다시 퍼집니다. 이 상태로 빛을 분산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조준장치를 써서 평행광으로 만들어줍니다. 평행광이 된 빛을 프리즘이나 회절격자를 이용하여 파장에 따라 분산시킨 후 렌즈나 거울이 달린 카메라 센서에 영상을 맺히게 하여 스펙트럼을 얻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으로 얻게 되는 스펙트럼은 여러 종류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크게 연소 스펙트럼과 선 스펙트럼으로 나뉘고 또 선 스펙트럼은 방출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으로 나뉩니다. 먼저 연소 스펙트럼이란 백색광, 즉 햇빛이나 백열 등이 프리즘을 통과했을 때 나타나는 스펙트럼으로 빛의 띠가 모든 파장에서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비 갠 뒤 볼 수 있는 무지개도 햇빛이 공기 중의 물방울이 프리즘 역할을 하여 빛이 분산되면서 여러가지 색으로 나뉘어 얻게 되는 연소 스펙트럼인 것이죠. 다음은 방출 스펙트럼인데요. 방출 스펙트럼은 고온의 기체에서 방출된 빛의 선 스펙트럼으로 예를 들어 고온의 별 주위에서 에너지를 얻어 가열된 기체가 빛을 방출하는 경우에 나타나며 연소 스펙트럼과는 다르게 검은 바탕에 특정한 파장에 해당하는 선만 밝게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흡수 스펙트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흡수 스펙트럼은 백색광을 저온의 기체에 통과시켰을 때 나타나는 선 스펙트럼으로 불빛이 저온의 기체를 통과할 때 흡수되고 남은 빛에 의해 생기며 방출 스펙트럼과는 반대로 특정한 파장의 빛들만 흡수되어 연소 스펙트럼의 검은 선으로 나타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스펙트럼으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원소의 종류와 함량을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원소의 흡수선과 방출선은 같은 위치, 즉 같은 파장에서 나타나고 원소의 종류에 따라 선의 위치와 굵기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을 이용하여 별빛의 흡수 스펙트럼이나 금속 원소의 불꽃색 등을 관찰하여 원소의 스펙트럼과 비교하여 별 또는 물질을 구성하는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고, 흡수선 세기는 원소의 밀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각 흡수선을 폭을 비교하면 원소의 질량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펙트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